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휴대폰을 처음 받으시면 구글 계정을 설치하는 방법이라든가 내지는 또 구글 계정을 처음에 그 매장에서, 폰 매장에서 직원들이 깔아주다 보면 본인의 구글 계정을 또 모르시는 분들이 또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 구글 계정을 확인하고 또 찾는 방법, 비밀번호를 찾고 변경하고 이런 방법들을 초기에 휴대폰을 좀 세팅하는 방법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제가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가 직접 한번 봐볼게요. 휴대폰을 열면 보통 이제 이렇게 휴대폰하고, 요즘은 이게 뭐지? 설명서인가 보네. 설명서. 네. 빼고 이렇게 휴대폰이 있습니다. 휴대폰을 하면 안에 이렇게 구성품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뒷면에 이렇게 풀어볼게요. 하면 이렇게 휴대폰을 풀 수 있고 풀 수 있습니다. 네, 전원을 켜게 되면은 이제 이런 화면이 뜨죠. 자, 여기서 이제부터 긴장하지 말고 잘 따라오세요. 다음 누르시고 시작하기 전에 이 화면에서도 아래 위의 내용을 모두 동의 체크하시면 밑에 다음 화면이 뜹니다. 다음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빠른 설정을 위해 이전 데이터 가져오기 해서 나중에 데이터 가져오기 아래 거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다음, 그래서 와이파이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와이파이. 만약에 주변에 와이파이가 없다 이럴 때는 또 어떡하냐? 그럼 와이파이가 없다 생각할 때는 내 거 휴대폰으로 테더링을 키면 와이파이를 잡을 수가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제 거. 자, 제 거 해보고 설정에 들어가 보면 설정 여기 보면 인터넷 함께 쓰기, 테더링, 핫스팟 이렇게 있습니다. 눌러서 걔를 켜주세요. 켜주면 내 거 핫스팟, 얘가 이제 와이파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볼까요?
여기 잡혔죠. 그런데 내 거 핫스팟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모른다. 그러면 이렇게 눌러서 핫스팟 설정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면 내 거 비밀번호 여기 밑에 비밀번호 표시라고 있잖아요. 이걸 이렇게 눌러주시면 내 비밀번호가 뭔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그걸 확인해서 눌러서 넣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연결. 왜 와이파이를 잡아줘야 되냐면요. 플레이스토어, 그러니까 어플을 다운받고 하려면 인터넷이 돼야 되거든요. 자, 그럼 연결됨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다음을 누르고, 자, 이 화면에서 본인의 구글 계정을 알고 있다면 그 이메일 주소를 넣으면 됩니다. 근데 본인의 구글 이메일을 계정을 잘 모르시겠다면 확인하는 방법은 본인이 원래 사용하시던 전화기 있죠? 본인이 원래 사용하시던 전화기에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들어가 보면 여기 위에 상단에 이렇게 짝대기 3개 있어요. 이렇게 누르시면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이 구글 계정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보면 보이세요? 여기 내지는 눌러보면 본인의 구글 계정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넣어볼게요. 확인했죠? 이렇게 확인을 하고 새 폰에서 넣어봅니다. 네, 이렇게 넣었죠? 자, 그 다음에 다음 이렇게 누르면 당연히 이제 비밀번호를 넣으라고 나올 건데, 본인의 그 비밀번호를 잘 모르겠다 싶을 때는 여기 밑에 기타 로그인 방법, 이게 비밀번호를 찾는 거죠. 그러면 보면 비밀번호를 잊으셨나요? 뭐 이렇게 있지 않나요? 그럼 예를 들으세요. 비밀번호를 잊으셨나요? 이때 전에 쓰시던 전화기가 반드시 필요해요. 여기 보면 이제 다른 방법 시도, 기억하고 있는 비밀번호를 모르니까요. 그래서 다른 방법 시도를 누르면 그러니까 찾지는 못하지만 변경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의 그 지메일 계정에 그걸 바꿔야 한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확인했었던 지메일 계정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넣고 다음을 넣습니다. 다음을 넣으면 아래쪽 항목에 기타 로그인 방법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그걸 눌러보시죠. 그러면 여기 보면 비밀번호를 잊으셨나요? 라는 항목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밑에 마지막으로 기억하고 있는 비밀번호가 있고, 여기 밑에 보면 다른 방법 시도, 요거를 누릅니다. 그러면 계정 복구를 시도하는 사람이 본인입니까? 라는 메시지가 뜨죠? 얘를 누릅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래 갖고 있었던 전화기에도 이게 시도하는 사람이 본인입니까? 얘를 눌러주는 거죠. 이게 이제 서로 그거 본인인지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본인이 새롭게 이제 비밀번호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비밀번호를 저장을 하면 이제 로그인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휴대폰의 초기 화면이 설정이라든가 그게 되셨다면, 자, 데이터를 옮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이제 어플이 있습니다. 뭐냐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스마트 스위치 라는 항목을 검색하셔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삼성에서 삼성끼리 데이터를 옮겨줄 때 이제 반드시 필요한 어플 중에 하나고요. 다음에 또 하나 팀 뷰어라고 이렇게 검색하시면 원격 관리 어플입니다. 제가 그 원격으로 접속을 해서 이렇게 지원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때 필요한 어플입니다. 이렇게 팀뷰어 퀵 서포트라는 걸 설치를 해줍니다.
열기를 누르면 이 화면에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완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 귀하의 아이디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거를 저한테 보내주시고 이 장치를 원격으로 제어하려면 삼성 녹스를 활성화하십시오 해서 활성화, 이것도 이렇게 해서 동의를 해주고 확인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귀하의 아이디 이거를 저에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처럼 이제 구글 이제 지메일 계정을 확인하고 지메일 비밀번호를 이제 변경하는 방법 이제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처음 휴대폰을 바꾸려고 하시는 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